정답이고. 자, 요 문제는 뭐냐면 수형도를 그려서 풀어야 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문제 같이 읽어볼게. 상자 속에 1, 2, 3, 4, 5의 숫자가 각각 적혀있는 5장의 카드가 있대. 이 상자에서 한 장의 카드를 뽑아 탁자 위에 펼쳐놓은 후 두 번째 뽑은 카드부터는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한 장씩 뽑아서 카드를 배열한대. 규칙 1. 일단 맨 처음 뽑은 카드를 탁자 위에 올려놓고 그 다음부터 뽑은 카드를 탁자 위에 있는 숫자랑 비교를 해서 탁자 위에 있는 숫자보다 크면 카드를 버리고, 그리고 두 번째 규칙이 이 탁자 위에 놓여있는 숫자보다 작으면 오른쪽에 그 카드를 다시 놓는다라는 거야. 그리고 다시 그 다음 카드를 뽑는다. 이런 식으로 해서 5장의 카드를 꺼내었을 때 탁자 위에 배열되는 카드의 모든 경우의 수는 이라고 했어. 이해돼? 자, 그러면 일단 얘는 경우의 수를 셀 때 맨 처음 꺼낸 카드에 따라서 달라져. 자, 맨 처음에 꺼낼 수 있는 카드는 몇 가지야? 5가지. 1을 뽑을 수 있고 2를 뽑을 수 있고 3을 뽑을 수 있고 4, 5 다 뽑을 수 있지. 맞아? 그래서 처음에 숫자 카드를 하나 딱 뽑았는데 그게 1이 나왔어. 이해돼? 그럼 그 다음부터 뽑는 카드들은 다 뭐야? 2 아니면 3 아니면 4 아니면 5야. 근데 이 숫자 카드들이 다 어때? 1보다 커. 그러면 옆에 놓을 수 있어? 없어? 없어. 다 버려지는 거야. 그러면 최종적으로 탁자 위에 놓여져 있는 숫자 카드는 1 하나가 끝인 거야. 이해돼? 그래서 맨 처음에 1을 뽑으면 더 이상 카드를 뽑아봤자 다 버려지기 때문에 1 하나만 올려져 있는 경우 한 가지다라는 거지. 이해했어? 응. 그 다음 처음에 뽑은 숫자 카드가 2야. 그 다음 뽑을 수 있는 거 2 제외하고 1, 3, 4, 5지. 근데 3을 뽑으면 또 버려질 거고 4 뽑으면 버려질 거고 5 뽑으면 버려져. 그러면 이 오른쪽에 놓을 수 있는 숫자 카드는 2보다 작은 1밖에 못 온다라는 거지. 또 있어 경우가? 없잖아. 그지? 이해돼? 이런 식으로 수형도를 그려가면서 경우의 수를 세야 된다 이 말이야. 그 다음 처음에 뽑은 숫자 카드가 3이야. 그럼 그 오른쪽에 놓여질 수 있는 건 3보다 작은 거. 큰 거 뽑으면 다 버려질 거니까. 이해돼? 그러면 1 또는 2가 되겠지. 1 뽑으면 더 이상 오른쪽에 놓을 수 있는 게 없어. 2 뽑으면 오른쪽에 1 날 때까지 계속 뽑으면 되겠지. 큰 거는 다 버려지고. 이해됐어? 그 다음 4일 때는 4 숫자 카드일 때는 오른쪽에 놓을 수 있는 게 1, 2, 3이 되고 1은 끝, 2가 되면 1 하나 더 놓을 수 있고 그 다음 3이면 1, 2 이렇게 놓을 수 있겠지. 그리고 2 옆에 1까지 놓을 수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맨 처음에 숫자 카드가 5 나오면 1, 2, 3, 4까지 놓을 수 있고 1 나오면 끝, 2 나오면 오른쪽에 1 하나 놓고 끝, 3 나오면 1, 2, 2, 1, 4 나오면 1, 2, 3. 여기는 1, 여기서 2, 1. 아이고.
1, 2, 그 다음 1. 5를 좀 옆에다 써야겠다. 5라는 숫자 카드가 나오면 1, 2면 1 나오고 끝, 3이면 1, 2, 1 나오고 끝, 그 다음 4면 1, 2, 3, 1 나오고 끝, 1, 2. 이해됐어? 그러면 최종적으로 경우의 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그래서 정답은 3번이다, 2번이다 라는 거죠. 됐어요?